안녕하세요. 메타마스크와 airdrop을 소개해드린 남자 이도진입니다. 오늘은 정말 핫한 게임이죠. 이 레타워즈 두 번째 영상으로 소개를 드리고요. 이 두 번째 영상에서는 이 P2E 레타워즈에 대한 설명과 현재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을지 제가 아주 기발한 아이디어를 하나 가져왔고요. 그리고 제가 진행하고 있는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에 대해서도 함께 공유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 레타워즈 그리고 P2E 단순하게 접근이 어렵다고 느끼는 유저분들도 많다고 생각이 들고요. P2E라는 것이 결국 돈이 많은 자들의 유흥거리라고 생각을 했던 적이 있었죠. 저는 보통 게임에다가 돈을 잘 쓰지는 않는 편이었는데 무과금 유저였던 저도 과연 이 레타워즈 P2E를 즐길 수 있을지 굉장히 의구심을 가지고 접근을 했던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자, 우선 이 레타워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인정할 건 하나 해야겠습니다. 레타워즈는 플레이 진입 장벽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2022년도 처음 출시가 된 이후로요, 정말 매니악한 유저들만 플레이를 했던 게임이었던 건 분명하니까요. 게임이 재미없었기 때문이라기보다는 아무래도 접근성이 조금 떨어졌던 건 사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의 레타워즈는 제가 인상 깊게 생각을 하는 부분 중 하나는 여러 모드를 지금 출시를 했고요. 업데이트를 통해서 진입장벽을 허물고 많은 유저들이 끊임없이 접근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가교 역할을 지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그 대표적으로 진입장벽을 허물었던 사건이 하나 있었죠. 바로 주니어 NFT였는데요. 이 주니어 NFT는 1월달 출시가 되어서 1월 31일까지 특별한 프로모션을 통해서 구매를 하실 수 있게 되고요. 10개의 주니어 NFT를 구매하게 되면 1개의 주니어 NFT를 보너스로 받아가실 수 있게 됩니다. 2월달부터는 프로모션을 진행을 하지는 않지만 구매를 통해서 게임에 접근해 보실 수도 있게 됩니다. 막상 체구는 작고 어려 보이기만 하고 무엇보다 약해 보이는 이 친구들이 과연 레타워즈의 진입장벽을 어떻게 낮췄다고 하는지 한번 주의 깊게 오늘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이 캐릭터가 주니어 NFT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주니어 NFT를 성장을 시켜서 영웅 NFT로 전환을 시키게 되면 전투에서도 더욱 강하게 본연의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더 채굴도 많이 하고 수익을 만들어가는데 일가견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도 10분의 1, 파워도 10분의 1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게임 플레이를 통해서 성장을 시키고요. 결국 NFT가 된다는 것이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좌측 상단에 보이는 것이 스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로마자 숫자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1부터 10까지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레벨이 10인 경우에는 이 승급 확률이 100%이고요. 9레벨, 8레벨, 7레벨이 될수록 승급 퍼센테이지는 낮아지게 된다는 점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운데 보이는 것은 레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소울이라는 것으로 레벨업을 진행을 할 수 있고 이 주니어를 영웅 NFT로 승급을 하는 경우에도 이 레벨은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이 소울과 관련돼서는 제가 영상 뒤쪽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레타워즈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이 territory 지역에 오게 되면 영토 지역에 있는 다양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영토에 있는 특정 지역을 통해서 접속을 하게 되면 내가 보유하고 있는 영웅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 보이는 것들이 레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레벨이 높으면 높을수록 더 채굴량도 증가하고요. 전투에서 조금 더 강한 역할을 할 수 있게 된다는 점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주니어 정보를 보게 되면 레벨 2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희 목표는 이 주니어를 레벨 10까지 키우는 것이 궁극적으로 목표인데요. 건물에 배치를 해서 자원을 수확하거나 지원을 하는 경우에 경험치를 획득합니다. 처음에는 그 경험치가 굉장히 미비하기는 하지만 건물에 배치되었던 시간에 비례를 해서 이 주니어가 점진적으로 성장을 빠르게 한다는 점이 중요한 부분인데요. 그래서 주니어는 건물에 오래 배치를 해둘수록 더 많은 경험치를 받게 되고요. 수확을 하거나 서플라이를 통해서 전투에 지원을 하는 경우에는 주니어의 경험치를 조금 더 빠르게 성장시킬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비공식 꿀팁과 관련해서 하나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 레타워즈의 P2E, 그것도 주니어만으로도 우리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라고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요. 만약에 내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주니어를 통해서 수익화를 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현재 보이는 것처럼 이 마켓에서 이 common에 관련된 주니어는 약 30레타에 구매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대략 1레타에 0.18달러라고 보게 되면요, 약 5.4달러 정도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데, 그런데 우리가 중요하게 하나 봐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 luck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최소 3짜리를 구매를 해주셔야 된다는 점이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 luck 수치가 높아야지 다양한 활동을 할 때 더 성장을 빠르게 한다든지 승급을 할 때 확률이 높아진다는 점인데요. 자, 그러면 도진님, 다른 거는 스탯을 하나도 안 보고 luck만 보면 되나요? 라고 질문을 하실 수도 있잖아요. 네, 맞아요. 왜냐면 이 영웅 NFT로 전환을 하게 되면요, 만약에 그 영웅이 스탯이 낮다고 하더라도 그 영웅을 전환을 시켜서 common soul로 전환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 common soul이라는 것을 대략 한 5개 정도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건데요. 현재 시장에 나와 있는 이 common soul은 대략적으로 600 GRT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5개는 약 3000 GRT라고 보시면 됩니다. 약 3000 GRT는 대당 0.01달러라고 보게 되면 대략 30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서 승급 스크롤 가격을 감안을 한다고 하더라도 달러 미만으로 투자를 해서 영웅 NFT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우리는 그러면 대략 10달러를 투자를 해서 30달러 정도를 받을 수 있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략 3배 정도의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게 되는 셈인데요. 이 주니어 NFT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승급을 해서 이득을 취하는 방법도 있고요. 이 스텝을 3에서 4까지만 키운다고 하더라도 전쟁에서 조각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최소한의 기준도 채워지기 때문에 이 스텝이 올라가게 되면 될수록 조금 더 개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스텝이 6 정도만 넘는다고 하더라도 다양하게 지원도 하고 나서 마켓에 판매도 하고요. 추가적으로 수익도 남겨 먹을 수 있다는 점이 조금 쌀먹의 개념이 아닐까 싶습니다. 현재 이도진 메타버스 채널에서는요, 레타워즈 관련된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구글 폼을 작성을 해서 참여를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참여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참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벤트 참여를 29일까지라고 명기를 해드렸는데 이벤트 기간을 조금 연장을 해서 2일까지 진행을 하고요. 2차 이벤트가 별도로 있습니다. 2차 이벤트는 제가 2월 달에 영상을 추가적으로 제작을 하면서 다시 한번 이벤트를 추가적으로 한번 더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차 이벤트는 제가 2월 초에 영상을 다시 한번 제작을 하면서 추가 이벤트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 이미 이벤트를 참여해주신 정말 많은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조금만 더 연장을 해서 최종 취합을 하고 나서 발표를 할 테니까요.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레타워즈가 참 신기한 게요. 게임 플레이를 하면 할수록 조금 더 기대가 많이 되고요. 더 많이 플레이를 해보고 싶고 더 어떻게 하면 수익화를 만들어갈 수 있을지 자꾸만 기대가 되고요. 자꾸만 플레이를 해보고 싶은 그런 좀 마성의 게임이 아닌가 싶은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번 기회에 이벤트에 한번 더 참여를 해보시고요. 꼭 한번 플레이를 해볼 수 있는 기회까지 얻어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벤트 참여 기간을 조금 부득이하게 좀 연장을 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해를 해주실 거라고 믿고요. 제가 2월 초에는요, 더 큰 이벤트로 다시 한번 준비를 해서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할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 꼭 한번 참여를 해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